안녕하십니까, 인생음악입니다. 오늘도 택배 하나 왔는데, 이거 얼마 전에 제가 쇼츠로 올렸던 수집용품 파는 네이버 카페 친절한 수집가님께서 보내주신 수집용품 구입한 거 도착을 했습니다. 이렇게 지금 포장도 깔끔하게 잘 해서 보내주세요, 항상. 이렇게 해서 지금 왔고요. 자, 하나씩 다 또 뜯어 봐야 되겠죠. 일단은 제가 산 게 이게 1원 신식주하고 10원 1원짜리 들어갈 수 있는 저 케이스거든요. 이걸 왜 샀냐면 요거 1원짜리 그때 구입했던 91년도 1원짜리를 50개 단위로 해갖고 500개를 여기다 이제 보관을 하려고 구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요것도 이제 또 나중에 한번 작업을 하는 거 또 영상으로 보여드릴 거고요. 또 1원짜리 넣을 수 있는 그거 통 1원짜리 케이스, 그리고 제가 잘 하는 그거 <laughs> 5원짜리 사제 케이스, 요거 10개 샀습니다. 10개. 5원짜리들 또 이제 사제 케이스 좀 만들어서 또 뭐 해보려고 하는데, 제가 하는 게 완전 미사용 주어가 아니고 일반적인 그런 준미급이나 아니면 제가 구입했던 것들 이렇게 온 것들 정리를 좀 해보려고 또 이제 사제 케이스 구매를 했고요. 요거는 헬리가겔, 그리고 요거 앨범, 이거 앨범인데 아우, 이렇게 지금 앨범이 있죠. 이거는 그레이딩 보관할 수 있는 앨범. 이렇게 그레이딩 있으면 여기다 이렇게 보관을 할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지금 왜냐하면 이거 그레이딩 앨범이 이런 게 조그만 것도 있는데 여기다 지금 막 보면 앞뒤로 다 꽂아 놔 갖고 옆에가 또 터지더라고요. 그래서 요것도 좀 정리를 하려고 이렇게 앞뒤로 막 다 넣어 놨거든요. 막 껴져 갖고. 그래서 요것도 한번 정리를 해 보려고 여기다 이제 구매를 했고요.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안 들어가 있는 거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려고 그레이딩 앨범도 하나 구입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요거 이게 서비스 <laughs> 뭐냐면 요거 나중에 이렇게 보관을 할 수 있는 또 비닐 해서 수집용품들을 좀 이렇게 구입을 했는데, 보시다시피 알지만 수집인들은 항상 이게 추가적으로 계속 뭔가가 돈이 들어가요. 왜냐하면 이렇게 수집용품들 또 구매를 해야 되고, 홀더도 구매해야 되고 캡슐도 구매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<laughs> 돈이 계속 들어갑니다. 수집인들. 저만 그런 게 아니고 모든 수집인들이 다 똑같은 마음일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수집용품들 구입한 거 언박싱 해봤고요. 인생의 마기는 또 다음에 새로운 콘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